씨유 tier list 한번 정, 정해볼게요. 이거 요즘에 씨유 따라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시고 가성비로 쓰시고 싶으신 분들 되게 많으셔서 질문이 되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 한번 정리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제가 정하는 건 일단 무조건 성능입니다. 성능, 감성 이런 거 아예 없고 가격 대비 성능 위주로 뽑아볼게요. 가격까지 조금 고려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비싼 선수면은 그 정도 성능은 나와야 되는데 그 정도 성능 안 나오는 선수들이 많아서 가격 대비 성능까지 고려해서 가성비로 오늘 한번 티어 리스트 만들어 볼게요. 일단 호날두부터. 호날두 솔직히 B. 가격 대비 성능으로 했을 때 호날두? 그 정도인가? 이 선수가 지금 삼천팔백 조거든요. 이 말이 되나? 어. 이 가격이면은 훨씬 좋은 선수들 쓸 수 있고요. 솔직히 삼천 조면은 씨유는 졸업을 해야 돼요. 저는 지금 씨유 단일에서만 그 팀을 꾸리는 걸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선수 써서 씨유 단일 할 거면은 예, 다른 팀 가세요. 예, 이 팀에는 딱히 어울리지 않습니다. 저 정도 그 금액대 선수는. 자, 그리고 리오넬 메시. 이건 살짝 아쉽죠. 가격 대비 성능이. 솔직히 약, 짝발은 그렇게 신경 쓰이진 않는데 키가 너무 작고 드리블 유저 한정으로만 좋기 때문에 만능인 선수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예. 그럼 레반도프스키, 이건 A로 놓을게요. 이건 어쨌든 조금 둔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음, 그 스트라이커 쪽에서 그 많은 그 변수 창출을 만들기에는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완전 S tier라고 할 만큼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벤제마. 벤제마도 A 정도 놓을 것 같아요. S급의 파괴력은 아, 근데 이 정도부터 이제 놓긴 해야겠다. 어. 레반도 그냥 일단 올리고, 음. 일단 올리고 나중에 다시 조정을 할게요. 벤제마도 일단 성능이 상당히 잘 나오고 만능인 선수들이요. 이 벤제마도 그렇고 레반도 그렇고 완전 만능인 선수죠. 예. 다음 지단도 만능 공미. 음, 이 정도 가격 주고 살만합니다. 지단도 좋고 감차 좋고 다 좋고 뭐 헤딩도 나쁘지 않고요. 몸싸움도 잘 되고. 반바스텐. 전 톱은 솔직히 짝발은 톱은 좀 아쉽다고 생각해요. 윙까지는 어떻게 크랙을 파는데 어쨌든 골결이 아무리 좋아도 약발은 약발이더라고요. 중요할 때 이렇게 놓쳐주면은 게임하는데 너무 힘들어서 일단 반바스텐 내려놓고요. 네이마르. 네이마르 쓰고 좋게 쓸 수 있냐? 아, 전 아니라고 봅니다. 예. 몸싸움이 너무 약해서 개인기 칠 때 뒤에서 파이터로 톡 건드리기만 해도 날아가기 때문에 네이마르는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아요. 베티 밀러. 이 친구도 이제 만능 에스티죠. 예, 만능 스트라이커고 키가 작은 게 약간 흠이긴 하지만 그래도 점프랑 헤딩이 좋아서 잘 따서 그렇게 막 크게 나쁘진 않습니다. 다음 지뉴. 지뉴는 A에 놓을게요. 양발은 아닌 게 좀 큰 것 같아요. 양발 아니라서 초보분들이 쓰긴 좀 쉽진 않고, 그리고 체감 자체도 막 엄청 그렇게 좋은 건 아니라서 그래도 뭐 크로스도 잘 올리고 슈팅도 나쁘지 않게 합니다. 크루이프는 맨 앞으로 놓을게요. 이거는. 공미 중에 진짜 좋습니다. 몸싸움도 생각한 것보다 엄청 잘 버텨주고 슈팅도 엄청 잘 차고요. 감차 너무 좋고 헤딩도 가끔씩 잘 따주고 아쉬운 게 하나 없는 선수죠. 크루이프는. 효과도 엄청 잘 나오고요. 하는 카카도 A 정도의 느낌. 카카도 그 빠르고 크로스 잘 올리고 하는데 체감, 특유의 체감이 그렇게 막 좋지는 않고요. 짝발 좀 크죠 그것도. 네. 아, B는 C에다 놓을게. 아, B에다 놓을게. 공격에서 쓸 정도는 아니죠. 감성 영역의 선수기 때문에 어쨌든 모드리치도 뭔가 다 애매해요. 모드리치는 슛이 막 엄청 좋냐? 아니고. 속도가 빠르냐? 아니고. 몸싸움이 좋냐? 아니고. 또 패스가 좋은 걸로 더 높은 티어를 주기는 아쉬운 것 같습니다. 셰우첸코는 벤제마보다 위에다 줄게요. 셰우첸코도 뭐 만능이죠, 만능.
항상 저는 이게 만능을 중요시 생각해요. 모든 상황에서 모든 걸 다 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게 가성비가 제일 좋은 것 같고, 저 정도 돈 쓸 거면은 저 정도는 해줘야 되기 때문에. 라울! 라울은 C에다 놓겠습니다. 이 친구는 말이 안 되게 안 좋습니다. 체감도 안 좋고 공을 몇 초 이상 못 잡고 있겠고요. 얘로. 그렇다 슈팅이 막 엄청 좋은 것도 아니에요. 일 티어처럼 일 티어 궤적이 나가냐? 일 티어, 일 티어 왼발 잡이 궤적이 나가는 것도 아니고 그냥 뭔가 쓰기가 되게 어려워요. 또 B에 놓겠어요. 푸스카스도 몸싸움이 좀 약한 편이어갖고 너무 잘 밀리더라고요. 이 버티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리고 크로스가 막 좋냐? 그것도 아니고. 톱에다 놓기 또 아쉽고, 톱에다 놓을 거면 차라리 달글리시 쓰고, 톱공미에 쓸 거면 달글리시는 음, A 정도에 놓겠습니다. 여기는 뭐 우열이 딱히 모르겠어요. 여기는 그냥 달글리시도 만능이긴 한데 키가 좀 많이 작고 그리고 빠릿빠릿하긴 한데 몸싸움이 잘 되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. 다음 수아레스. 일단 만능인데 그냥 셰우첸코인데 셰우첸코보다 느리고 셰우첸코보다 슈퍼 안 좋고 근데 조금 더 둔하고 셰우첸코보다, 그러니까 딱 보급형이죠. 데이비드 베컴은 A에다 놓을게요. 데이비드 베컴은 크로스 좋고 슛 좋은데 그 특유의 둔함이 있어요. 아니 속가가 막 그렇게 스탯이 엄청 낮은 건 아니거든요. 근데 특이하게 베컴 선수만의 특유의 둔함이 있어가지고 어, 저는 쓰기가 쉽지 않더라고요, 베컴은. 다음 홀란. 어, 오케이, A는 갑시다. 헤딩으로 쓰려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생각보다 홀란이 헤딩을 잘 못 따거든요. 빼기용으로 홀란을 사시는 분들은 전 추천드리진 않습니다. 비알리가 차라리 더 잘 따는 것 같아요, 체감상. 왼발 파괴력, 아 그거는 뭐 너무 좋고요. 그리고 몸싸움 그, 그 엄청난 괴물 같은 그 파괴력 같은 거 나올 때 있잖아요. 그런 건 너무 좋은데 생각보다 그런 거 막기가 더 쉬워져서 파이터가 나온 이후로 제라드도 가성비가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가격에 비해서 공미에 쓰자니 막 좀 쉽고 둔하고 씨디엠에 두자니 수비를 잘하는 것도 아니고, 그래서 슈팅 하나만 믿고 쓰기에는 돈 주고 좀 아쉽죠. 예. 제라드도 그냥 A에다 두겠습니다. 그다음 스네이더 B에다 놓겠습니다. 윙에다 두자니 느리고 공미에 두자니 너무 작고 몸싸움이 막 잘 되는 편도 아니고 슈팅 하나만 믿고 쓰는 느낌인데 근데 또 가성비도 안 나와요. 너무 비싸져가지고. 음. 얘는 너무 오를 이유가 그렇게 크게 없는 것 같은데 오른 느낌이라 가성비가 더 안 좋아진 느낌입니다. 제 생각. 모리엔테스, 이거는 진짜 제가 써본 애 중에 가장 둔했어요. 진짜 말도 안 되게 둔하고. 다음 피를로. 씨유에서 쓸 거잖아요. 아, 씨유에서는 쓰면 안 돼. 씨유 단일에는 들어갈 자리가 없습니다, 피를로는. 다음 델피에로는 A에다 놓을게요. 델피에로는 윙어 중에 일단 양발인 거 좋고요. 양발 좋고 스피드 잘 나오고 크로스 좋고 패스 좋고 뭐 몸싸움 좀 아쉽긴 해요, 몸싸움은. 근데 뭐 체감도 그렇게 나쁘지 않고요. 아무나 쓰기 좋은 델피에로. 음. 그렇다 막 엄청난 특색 있는 장점이 있는 건 아니죠. 그래서 S까지 가지는 못하고 그냥 베일은 짝발을 쓸 줄 알면은 A, 짝발을 잘 못 쓰시면은 B예요. 그러니까 중간에다 놓을게요. 그냥 효과 파괴력으로 찍고서 이제 왼발로 그 파괴력이 있거든요. 그걸로 어떻게 잘 풀어나갈 수 있는데 다른 거 그러니까 헤딩도 잘 따고 엄청 좋아요. 몸싸움도 좋고 슈팅도 좋고. 근데 이 짝발이라는 거를 못 쓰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이거는 B에 조지 베스트. 정말 제가 좋아하는 윙어입니다. 크로스 잘 올리고요. 슈팅 좋고요. 몸싸움 좋고. 유일하게 흠이 짝발인데 짝발을 잘 쓰자, 잘 쓰는 사람이 쓰면은 S tier 무조건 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어쨌든 짝발이라는 엄청 큰 단점이 있기 때문에 일단 A도 넣을게요. 제 근데 주력 그거죠. 가성비까지 따졌기 때문에 삼십 조의 이 성능이다? 이건 너무 좋다고 봅니다.
스콜스. 너무 애매합니다 이 친구는. 음, 장점도 없고 뭐 어디다 쓸 데가 없어요. 다음 루이스 피고. 피고도 A. 피고도 다 좋거든요. 몸싸움도 잘 되고 크로스 잘 올리고 슈팅 좋고 속도도 빠르고 한데 짝발이라는 단점 때문에 A에다 넣겠습니다. 다음에 러쉬. 러쉬는 B에다 넣을게요. 이후에 톱이 러쉬 쓸 돈으로 음, 차라리 벤제마 쓰고 막 반바스텐 쓰고 차라리 이렇게 쓰지. 드록바도 B에다 넣을게요. 감성의 영역, 영역입니다. 드록바는 너무 둔하고요. 슈팅이 그렇게 일 티어 아니고요. 솔직히 헤딩 잘 싸냐? 그것도 아닙니다. 그렇게 막 헤딩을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실축의 드록바가 느낌으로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헤딩 잘 못 답니다 이 친구. 음, 루니는 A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또 완, 완전 만능이고 다 좋아 육각형인데 이, 이거의 또 단점이 뭐냐? 짝발이다. 음, 짝발이 조금 크긴 해요 이슈가. 앙리는 음, 씨유는 어디도 쓸데가 없어요. 윙에 쓰기에도 아쉽고 톱에 쓰기에도 아쉽고. 살라도 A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살라도 짝발이라서 S를 못 가는 거고 체감 좋고 뭐 다 좋습니다. 다음 더브라이너. 더브라이너 S 가야죠. 응, S 가요. 양발에 만능 완전 다 좋고 뭐든 다 잘할 수 있고 북미 뭐 크리프나 더브라이너 중 그냥 골라서 쓰면 돼요. 더 좋아하는 선수. 근데 살짝 아쉬운 건 이제 몸싸움이 살짝 밀리는 건데 그거 정도 감수하고 쓸만할 정도로 엄청 좋습니다. 그죠? 리베리도 당연히 S죠. 만능이고 체감 진짜 개사기고요. 체감. 그리고 크로스 슛 다 잘하고요. 몸싸움도 안 밀리고 밸런스도 좋고 리베리 안 넣으면 S 넣을 윙어가 없습니다. 다음 제비. 제비는 가성비 상, 가성비 일 등상 S에 넣겠습니다. 자, 본인이 삼백 조 이하 씨유 단일팀을 짜고 싶다. 제비를 안 넣고는 팀을 짜시면 안 됩니다. 이 정도 가성비 나오는 선수 절대 없습니다. 무조건 제비를 넣고 짜세요. 이 친구는 완전 만능이에요. 헤딩 빼고 다 잘합니다. 카드 그냥 쓰지 마세요. 별로 안 좋습니다 이거. 예. 맥매너넌 이 친구 코드에 넣을만 합니다. 약발인데 몸 잘 잘 되는, 근데 막 엄청 빠르진 않아요 그렇게. 그리고 키 큰 선수만이 특유한 그 좀 둔함이 있습니다. 스토이치코프도 감성 영역이죠. 네, 리트만은 이 친구는 이제 살면서 본 적이 없습니다. 피파하면서. 예. 이 친구는 제가 몰라요. 정보가 없습니다 얘는. 밀리토. 밀리토도 제가 정보가 없네요. 본 적도 없고 쓴 적도 없어서. 아베디 펠레 이 친구도 스쿼드에 넣을만 합니다. 음, A부터는 스쿼드 넣을 수 있을 만한 정도는 다 넣어야 되니까. 다음으로 굴리트, 예, 굴황. 아예 하나를 더 만들죠. 일황. 예, 쓸 수 있으면 무조건 써야죠. 굴리트는 가성비도 좋고 저 가격에 날두처럼 막 몇천조 하는 가성비 안 나오는 것도 아니고 이 정도 가격이면 전 가성비라고 생각합니다. 굴리트는 쓸 수 있으면 무조건 쓰는 게 좋고요. 아다리에 미친놈이기 때문에. 토레스는 비에다 이후 성능팀 하는데 감성 선수는 음, 쓸 필요 없겠죠 딱히. 다음으로 발베르데. 발베르데도 레알. 자, 레알 거품이들 다 나와볼까? 마네는 리버풀 거품 때문에 쓸 필요 없고요. 나쁘단, 나쁘진 않습니다. 다 나쁘진 않은데 이 거품이 너무 심해서. 다음 카이 하베르츠도 친구는 그냥 공 엄청 라울 같은 존재의 친구 같아요 저는. 음, 라울 옆에 놓을까요? gün도안은 음, 못 봤습니다. 이거. 쳐다볼게요. 잘 모릅니다. 잭 그릴리시도 벨링엄, 벨링엄 넣어도 너무 비싸. 슈케르는 스쿼드에 충분히 넣을만 합니다. 저 구단 가치에서는 톱에다 슈케르 넣고 북미에다 에우제비오 넣는 거 좀 추천드릴게요. 문, 무난하게 만능인데 많이 두네요. 많이. 만능인데 작은, 육각형이 매우 작은 선수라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라우드루프. 저는 이 친구 가성비 되게 좋다 생각해요. 어, 가성비로 쓰기에는 라우드루프만한 친구가 없지 않나. 삼백 조 언더 팀 짤 때 그냥 넣기 너무 좋아요. 그냥 음, 얘만한 애가 없습니다. 이제 근데 여기서 이제 짝발까지 쓸 수 있다. 그러면 이제 히바우두. 히바우두는 진짜 윙 중에 전 제일 좋다고 생각하거든요. 체감이 미친듯이 좋고요. 킹 좋고 크로스도 너무 사기처럼 올라가고. 근데 한 가지 단점이 짝발이 좀 크-, 저는 근데 너무 좋아서 주력 선수로 쓰고 있습니다. 다음 파팽. 이거 쓸 바엔 케르 쓰고, 벨로도 비슷한 느낌으로. 다음 비알리, 에세드. 가성비 부분에서 너무 좋고요. 체감이 좀 많이 안 좋아요. 근데 체감이 많이 안 좋아서 A로 <laughs> 내리겠습니다. 체감이 생각보다 많이 안 좋네, 생각해보니까. 어, 음, 씨유를 본 적이 없네요. 다음 마운트. 자, 페드로. 페드로 나쁘지 않습니다. 페드로 나쁘지 않은데, 어, 리베리 하이원이죠. 완벽히. 완벽한 리베리 하이원이고, 리베리보다 좋은 점이 하나도 없지만 구단가치 낮은 팀에서는 리베리를 쓸 돈이 없으신 분들은 약간 썼다가 머물렀다가 올라가는 거 추천드릴게요. 저는. 음. 바스케스는 안 쓰죠 사실. 베르나르도 실바 씨유도 본 적 없고, 이스코 본 적 없고, 코바치치 본 적 없고, 테베스도 쓴 거 본 적이 없고요. 마레즈 없고, 클라이베르트도 A에다 놓을게요. 얘 가성비가 나쁘지 않습니다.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이제 저 구단가치 분들은 쓸만해요. 피르미노도 라르손, 어, 베르너 안되고, 이날도 아니고, 스니도 안되고, 카노 안되고, 해리큐얼 저 티어, 아, 저 구단가치 분들 쓰기 좋습니다. 해리큐얼. 샤키리는 굳이 뭐 장점이 없는 선수입니다. 샤키리. 음, 쓰지 마세요 그냥. 자, 여러분 이제 티어 정리 이렇게 끝난 것 같고요. 여기서 이제 정리를 좀 해볼게요. 아, S tier는 돈이 되면 무조건 쓰고, 저 제비랑 라우드는 가성비가 너무 좋음, 음, 이 정도로 놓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A tier squad 만들 때, 음, 얘네 넣고 가면 얘네 넣, 넣어도 괜찮음. 가성비 에바, 월 성능 에바. 어, 안 쓰는 거 추천드립니다. C, C tier 따도 보지 마셈. 음, 얘네 쓸 생각도 하지 말아요 진짜. 얘네는 안 돼요. 진짜 이 씨유, 씨유 시즌에서 얘네는 씨유 단일팀 짤 때 고려도 하면 안 되는 애들입니다. 그리고 뭐 안 써봄, 공경에서, 공경에서도 못 봄. 얘네들은 그냥 뭐, 어, 제가 최대한 많이 써볼게요 선수들. 근데 안 좋아 보여서 스탯도 그렇고 좀 구려 보여서 안 쓴 게 있어가지고, 음, 언제 많이 쓸지 모르겠지만 일단 나중에 티어 리스트 업데이트 할 때 다시 한번 하는 걸로 하고, 일단은, 음, 지금이 이렇게 멤버들 생각해서 일단 공격진은 꾸리시면 됩니다. 제가 수비는 최대한 빨리 정리해서 다시 올려드릴게요. 수비도.